온라인 쇼핑에서 할인 코드를 활용해 지출을 줄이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. 온라인 쇼핑은 편리하지만 잘못하면 불필요한 소비로 이어질 수 있죠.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똑똑하게 할인 코드를 활용해서 필요한 물건을 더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을까요? 세 가지 실용적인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, 할인 코드 검색 습관화하기. 온라인 쇼핑을 할 때는 결제 전에 반드시 할인 코드를 검색해 보세요. 구글의 쇼핑몰 이름 할인 코드를 검색하거나 전용 앱과 웹사이트를 활용하면 쉽게 코드를 찾을 수 있어요. 특히 신규 가입 할인, 첫 구매 할인 같은 코드들은 거의 모든 쇼핑몰에서 제공하니 꼭 활용하세요. 이 작은 습관만으로도 매번 520% 절약할 수 있습니다. 두 번째, 캐시백과 멤버십 포인트 병행하기. 할인 코드와 함께 캐시백 서비스를 병행하면 더 큰 절약이 가능합니다. 예를 들어 특정 카드로 결제하면 추가 캐시백을 받을 수 있거나 쇼핑몰에서 구매한 금액의 일부를 포인트로 적립해 줍니다. 이 포인트를 모아 다음 구매 때 사용하는 것도 큰 절약 방법이에요. 멤버십 프로그램에 가입하면 무료 배송과 할인 혜택을 동시에 받을 수도 있습니다. 세 번째, 타이밍을 노려라. 할인 코드는 특별한 프로모션 기간에 더 자주 제공됩니다. 블랙 프라이데이, 빅스마일데이, 연말 세일 같은 이벤트를 활용하면 평소보다 더 큰 할인을 받을 수 있어요. 또한 쇼핑몰의 앱 푸시 알림을 켜두면 할인 코드와 이벤트 정보를 놓치지 않을 수 있습니다. 가끔은 새벽 타임 세일 같은 숨겨진 할인도 챙길 수 있답니다. 결론, 할인 코드는 똑똑한 소비의 열쇠다. 결국 할인 코드 검색, 캐시백 활용, 프로모션 타이밍 공략이라는 세 가지 전략만으로도 온라인 쇼핑비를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. 이 방법들을 꾸준히 실천하면 필요 없는 지출은 줄이고 더 알뜰한 소비 습관을 만들 수 있어요. 오늘부터 실천 가능한 작은 팁으로 똑똑한 쇼핑을 시작해보세요.